네, 여러분 나강입니다. 오늘 여기 팔레르모 지금 기차역에 있습니다. 팔레르모 근교 도시인 체팔루로 가보려고 합니다. 토요일 아침에 팔레르모 중앙 기차역의 모습이고 어, 생각보다 이렇게 인파가 많지 않. 그리고 오늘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제가 베네치아에 수영 마스크를 두고 온 것 같아. 한번 일어날 줄 알았다. 그래가지고 가깝게 천냥마트 이런 데서 이 유로짜리 수경을 구매를 했고요. 뭐 어쨌든 뭐 그 환경에 맞춰서 또 여행하면 되니까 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씨, 내 마스크. 열한 시 삼십팔 분. 오케이, 플랫폼 삼 번. 기차역 내부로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제가 오늘 탈 녀석은 이 녀석입니다. 삼 번. 오케이. 체팔루에 도착했습니다. 와, 저게 그 체팔루의 산이구나. 오케이, 체팔루입니다. 저기 높은 곳에 큰 돌산이 보이는데 시내 안을 둘러보기 전에 저기 돌산 체팔루의 전경을 높은 곳에서 한번 둘러보고 현재 체팔루의 시내로 진입을 한 것 같고요. 여기가 메인 도로 같습니다. 그죠? 저기 체팔루를 내려다볼 수 있는 spot으로 올라가는 거리인 것 같아요. 어, 가보자. 시 어느 이탈리아 도시만큼이나 스쿠터를 많이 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로 올라가는 건가? 음, 일로 올라가는 겁니다. 꽤나 좀 고바이거든요. 어떤 관광 spot이 아니라 이 local 사람들이 사는 공간을 지나서 저 바위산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여기가 체팔루 사람들 local의 집이구나. 아, 저 위에다. 아, 근데 지금 먹구름이 몰려오거든? 아, 저쪽 같아요. 와, 아름답습니다. 바다 색깔이 좋네요. 좀 길을 올라오니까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전부 다 저 위로 올라가려는 것 같습니다. 가자. Hi. 자, 아, 여기서 입장료를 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올라가는 길이 좀 쉽지 않은지 슬리퍼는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경사가 좀 있나? 렌트로 이 볼대도 빌려주는구나.
Poi per salire su su quaranta.
Hi. 어.
Quindi Uh, when you come back, if the machine work,
오케이. 아, five euro. Sì, sì. Ok, grazie.
enjoy.
Thank you. Buona giornata.
Grazie.
티켓을 받았습니다. 오케이. 다행히 길은 잘 닦여 있어서 올라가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어. 와, 저기 이제 성벽이구나. 아, 구름이 몰려온다, 그죠? 네, 사람들이 지쳤습니다.
Ti teniamo il posto.
Ciao.
Buona giornata. 아름답네. 아, 높다. 지금 보이는 이 마을이 안쪽이고 외부에 저기 올라면 이 돌산 너머에서 넘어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barrier. 아, 여기 끝이 아니구나. 그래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체팔로의 도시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작은 해안 마을이네요. 저기 조금 더 보이고, 어, 배산, 임, 해. 어, 지금 꽤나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아까 밑에서 보던 돌산의 어떤 높은 부분보다 더 올라왔고, 이런 식으로 꽤나 높이 있는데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스페인 여행 때 산을 많이 탔었지 않습니까? 그때 생각이 좀 나네요. The point is far from here?
Uh, for I, I think uh, fifty minutes.
fifteen minutes.
fifty, yes.
Okay.
fifty, twenty if you.
Okay.
Okay.
Okay. Thank you.
<laughs> You're welcome.
Yeah. 산은 여행하다 보면은 전 세계 어디나 좀 친구 되기가 쉽습니다. 와, 저 끝에 사람 보입니까? 어, 저 위에 저기가 포인트구나. 지금 꽤나 올라왔습니다. 하, 이제 마을이 굉장히 작게 보이기 시작했고요. 웬만한 산들이랑 엇 비슷하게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보자. 아, 이건 뭐야? 말을 묶어놨던 곳인가? 성 거의 다 왔다는 것 같은데. 맞죠? 성벽이 보이기 시작하고 경계 근무를 쓰면서 이 바깥에서 이제 들어오는 해, 적의 해군들을 막지 않았을까. 어, 이게 성벽으로 적군들을 경계했을 것 같습니다. 와, 오늘 하늘 너무 좋네. 야, 오늘 구름 너무 좋다. 그죠? 와, 기가 막혀버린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Buongiorno. Ciao. Finish? Just there. Wow. It's beautiful, right?
Yes, very beautiful view.
Take care.
Yes,
<laughs> If, yeah, it's beautiful.
you should come here.
Yeah, okay. I will go. It is nice.
Yes, very nice.
Oh yeah. Thank you to advice for here. Thank you. Wow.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Poland. Korea. Have a nice day. 와, 기가 막혀버린다. 여기도 이제 제가 알아본 바로는 요트 대여 서비스도 하고 주차장 사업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또 이렇게 보시면은 성벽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빙 둘러 있었겠네. 아, 아름답네요. Amigo, you have to visit here. This spot is beautiful. Yeah, Bella, Bella, you have to visit. <laughs> Take care. Okay. Please. Take care. Right? <laughs> <laughs> Take care, take care.
Okay.
Okay. Good. You have to go.
Wow.
Right?
That's
Yeah. Have a have a nice day.
thank you.
Thank, thank you. 우와, 따따따. 다 온 것 같습니다. 오케이, 여기 꼭대기네. 우리나라 따지면 여기가 이제 봉화대가 설치됐던 곳이겠지? 아, 약간 반지의 제왕 느낌이 난다. 운이 좋았습니다. 현재 지금 구름이 몰려와서 날씨가 조금 햇빛이 사라졌거든요. 운이 좋게 시내를 햇빛과 함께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So today's free.
Yes.
Thank you. 아직 기계가 안 고쳐져서 무료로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운이 좋네요. 하산을 하고 저희가 올라갔던 산을 바라보면서 Grazie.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recommend this? Which one is better? Like spaghetti con le vongole?
Here you can find also clams.
아, vongole. 시칠리아 지역 와인이 나왔습니다. 화이트 와인으로 주문했고 등산 트레킹 후에 와인이라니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앞으로 등산하고 와인을 자주 마셔야겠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진짜 커피로 치면 약간 산미도 굉장히 가득하고. Grazie. 봉골레 파스타 나왔습니다. 어, 향이 장난 아니다. Grazie.
Prego.
탄산수도 한 잔 주문했습니다. 플레이팅도 너무 이쁘고 파스타 딱 받자마자 느껴지는 이 향이 기가 막힙니다. 소스 한번 돌려주고. 탐스러워. 음. 오일이 묽은데 그 묽은 오일에 우리나라 사골곰탕처럼 조개의 향과 이 향신료들이 잘 버무려져서 제가 오늘 사실 잇몸이 좀 부었거든요. 아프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런 거 느낄, 느낄 틈이 없습니다. 음. 저는 이제 한국 가서도 면을 살짝 덜 삶아서 라면도 끓여 먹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개 물에다 씹히고요. 아우, 바다 향 난다. 음. 생긴 건 똑같은데 왜 맛이 다르지?
점심 먹고 나왔습니다. 올드타운의 중심인 것 같아요. 어, 사람들이 여유롭게 음료라든지 음식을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아, 작은 마을이라 그런지 뭔가 정감이 가네요. 이탈리아 소도시는 골목골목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근데 예상했던 것보다 관광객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이탈리아도 이런 식으로 무인마트가 유행인 것 같습니다. 물 하나에 팔십 센트, 사진 찍는 사람도 보이고요. 와, 여기서 이제 군것질거리 사서 먹는구나 사람들이. 후식으로 하나 먹어보자. 어, 저 동글동글한 거. 뭐 피자빵? 어, 요게 엄청 유명한가 보네. So, which one is number one? Ragu. Oh, per favore. How much is it? two fifty. Grazie. 이야, 인기 많습니다. Scusa. 야, 줄 섰습니다. 우리나라 고로케? 고로케처럼 생겼습니다. 어쨌든 요래 생겼다. 음, 음. 밥이 들었네. 와, 배부르겠는데? 고로케 겉면에 밥 튀긴. 수영 딱 하고 먹으면 딱이겠다. 야, 사람도 진짜 많이 모여있네. 아, 저 앤티크한 맛이 있네요. 뒤에 우리 올라갔던 성벽과 대성당이 함께 있는 걸 보고 멋이 있습니다. 바닷가 쪽으로 내려오니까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어, 가는 길에 여기 관광지가 하나 있어가지고 옛날 모습의 유럽 빨래터를 볼 수 있는 곳인데 사람이 많죠. 오, 여기가 옛날 유럽의 빨래, 여기 빨래터라고 합니다. 저기에다가 꽃가지를 올려놓고 빨래를 했다고 볼 수 있죠. 했던 시네마 천국에 나왔던 바다로 가는 길인데, 어, 왜 사람들 이렇게 모여있지? 이렇게 나오는구나. 와, 딱 시골 마을이네요. 시골 마을. 주말에 사람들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태닝도 하고 물놀이를 즐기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저 의자랑 여기 spot이 영화 시네마 천국에 나왔던 어, 장소로 알고 있습니다. 휴식을 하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다. 물이 별로 깊지는 않네요. 모래는 약간 저런 검은 색깔 모래고, 어, 물이 별로 안 깊네. 여긴 수영하고 싶어도 아, 짐을 두기가 조금 걱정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영은 좀 어렵지 않을까. 보면은 여기는 서핑 존이어서 사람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나가라 하죠. 여기 서핑 존인 거야. 여기 부산 송정이랑 비슷하네.
It's a big old world. So what did I miss? California girl, Oregon bliss. Alright.
It's a matter of time, and it's a matter of heart. Take a look at my life. Let's go back to the start. And I don't know why I'm standing here.
현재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제 팔레르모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아쉽게도 수영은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팔레르모 근교도시 여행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What could go wrong?
그라지.
It's a picture perfect kind of world with you, world with you.